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행복한 이기주의자 라는 책이에요. 웨인 다이어가 쓴 책인데요. 웨인 다이어 작가님이 베스트셀러 작가로 유명하세요. 그리고 자기계발서 그 분야에서는 정말 <laughs> 영향력이 크신 그런 분이시라서 이 책이 정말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온전히 내 자신을 위해서, 내 자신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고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온 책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런 치유나 아니면 나는 오늘도 나를 응원한다 그런 책과 비슷한 맥락이에요. 내용들은 조금 비슷한 내용도 있고 한데 어, <clears throat> 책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되어 있어서 읽기도 편하고, 그리고 또 정말 우리한테 필요한 그런 질문들, 내면의 질문들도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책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내 자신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고, 어, 내 자신의 그런 삶에 대해서 행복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방법들을 알고 싶고, 내가 삶이 조금 더 즐겁게 내 마음에 그런 불안감이나 두려움 그러한 것들을 떨쳐버리고 좀 평안하게 평정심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 앞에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첫 장이 내 인생은 내가 지휘한다 예요. 내 인생은 내가 지휘한다. 내 인생이잖아요. 남의 인생이 아니고 내 인생이기 때문에 내 스스로가 내 삶을 이끌어 가야 하거든요. 다른 사람에 의해서, 옆에 주변 사람들의 가족들의 뭐 의해서, 아니면 등 떠밀려서, 사회적 분위기에 등 떠밀려서 그 삶을 산다면 정말 행복할래야 행복할 수가 없어요. 내가 주도적으로 내가 이끄는 삶이 아니기 때문에 그 속에서 행복을 찾기가 참 힘들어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상태면 또 후회하는 일이 참 많이 생겨요. 내가 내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어, 살아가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생겨요.
저도 좀 그랬어요. <laughs> 그런 내 자신에 대해서, 내 삶에 대해서, 어, 그 당시에는 뭐 그냥 열심히 산다고 했지만 지금 도, 되돌아서 그때를 보면 온전히 내 자신을 위한 내 스스로의 선택, 그런 내 주도적인 삶이 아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더 후회도 되고, 그리고 또, 어, 성장하는 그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내 자신의 그런 성장이 그런 멈춰있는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 시기에는. 그러니까 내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고여있는 물이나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떤 힘든 일 계기로 해서 그런 일로 통해서 제가 성장하는 그러한 발판이 되었고, 어떻게 보면 상황의 전환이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씩 힘든 일, 고통스러운 일이 어떻게 보면 성장하는 기회예요. 아니면 새로운 기회를 얻는 그런 시간들이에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게 제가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음, 그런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여기서는, 어, 그렇게 내 의지대로 내가 살아가는, 내가 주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똑똑하다, 사람이 저 사람 참 똑똑해, 그런 사람을, 어, 이야기할 때 뭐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수학 능력이 뛰어나고, 뭐 언어 능력이 뛰어나고, 어떤 능력이 뛰어나고 어떤 걸 잘하고 하는 사람들을, 다방면으로 잘하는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 똑똑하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게 잘못된 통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똑똑함이라는 것은 그런 뭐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아니고 내가 내 삶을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또 내가 지금 행복하다고 느끼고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위해서 그 순간, 한순간, 한순간을 살아가는, 행복한 삶을 선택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현명한 사람이고 똑똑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감정은 선택이다. 내 감정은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을 선택하잖아요. 하루에도 수, 수만, 수백 가지의 성, 그런 생각들이 계속 떠올라요. 이게 빈 공간으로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있을 때가 거의 없어요. <laughs> 항상 무언가 계속 생각하고 떠오르고 없어지고 떠, 떠오르고 사라지고 그러거든요. 그런 생각들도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자동차를 생각해요. 꽃을 생각해요. 그런 생각들을 내 스스로가 생-, 선택해서 생각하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이 뭐 내 머릿속에 들어와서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뭐를 생각해 라고 지시하고 그렇게 하라고 시키고 거기에 따라서 무조건 하지는 않잖아요. 어떠한 외부적인 지시를 받고 그거에 따라서 생각을 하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로봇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아무 생각이 없는 로봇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입력을 해주면 그대로 행하는, 그대로 생각해서 행하는 로봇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생각은 내가 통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충분히. 여기서 그게 믿을 수 없다면 이렇게 자문해 보라고 이야기를 해요. 내 자신한테 이렇게 자문해 보라고 말해요. 내가 내 생각을 통제하지 않으면 누가 통제하는가? 내가 내 생각을 통제하지 않으면 도대체 누가 하는가? 엄마가 해줘요? 아니면 친구가 해줘요? 사랑하는 사람이 해줘요? 아니잖아요. 내 생각은 내가 하잖아요. 내 스스로가 떠올리고 내가 통제할 수 있다는 거죠. 나의 생각은 나 자신의 것으로 오로지 나만이 유지하고 그것을 바꿀 수 있고 그러한 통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통제를, 생각의 통제를 할 수 있다는 것은 감정도 통제할 수 있다는 거죠. 생각을 통해서 그런 감정이 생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감정도 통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외부적인, 어, 상황들로 인해서 우울하고 힘들고 막 괴로워요. 그런데 그러한 것들도 내가 선택인 거예요. 우울한 감정을 선택하느냐, 불안한 감정을 선택하느냐, 즐거운 감정을 선택하느냐, 행복한 감정을 선택하느냐, 그것도 선택인 거죠. 우리가 보통 그런 주위나 그런 상황들, 사물들, 물질들, 사람들에 대해서 사람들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불행했었어, 힘들어졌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한 생각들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불행한 그런 감정들을 느낀다는 거예요. 내가 그 일에 대해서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안 좋은 감정들을 느끼게 되는 거죠. 내가 그 일에 대해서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다면, 내가 불행을 선택하지 않고 다른 것을, 좋은 것을 선택을 한다면 그런 감정들을, 안 좋은 감정들을 느낄 일이 없겠죠. 여기서 예를 들어서 태풍을 예를 들어서 얘기를 했거든요. 태풍이 오면, 자연재해나 태풍이 오면 사람들이 우울하게 생각한다고 그러한 속성을, 어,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태풍이 왔기 때문에 우울해. 그렇게 선, 생각을 하고 그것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우울한 감정을 선택한다는 거죠. 음, 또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가을이잖아요. 가을이 되면, 아, 가을 되면 쓸쓸해, 외로워. 그래서 너무너무 고독하고 우울해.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가을이 되면 너무너무 외롭고 쓸쓸해. 난 가을을 타나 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 우울한 감정, 외로운 감정을 선택을 한 거죠. 어떤 사람들은 가을을 하면, 아, 풍요로운 계절이야. 먹을 것이 너무 많아. <laughs> 풍족한 계절이야. 수확의 계절이야. 뭐 단풍잎이 너무나 아름다운 계절이야. 산, 산에 가기 너무 좋아. 그리고 하늘이 청명해서 너무너무 예뻐. 예쁜 이 시간이 오래도록 진행됐으면 좋겠어. 이 가을이 오래도록 머물렀으면 좋겠어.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한 것처럼 행복을 선택하느냐 불행을 선택하느냐, 그거는 선택인 거예요. 여기서, 어, 우울한 감정이 들면 이렇게 자문해 보라고 이야기를 해요. 스스로에게 내가 왜 구태여 우울을 택해야 하는가? 우울해진다고 상황을 헤쳐나가는데 눈꽃만큼이라도 보탬이 되는가? 우울해진다고 상황이 좋아지나요? 나한테 도움이 되나요? 아무런 이득도 없어요. 내 감정만 안 좋아지고 기분만 다운되고 우울해지고 <laughs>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내가 우울을 선택하면 득이 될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딸아이한테 가끔 가다가 막 딸아이가 막 짜증을 내요. <laughs> 무슨 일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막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짜증을 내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받아주다가 좀 심하다 <laughs> 싶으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너가 그렇게 짜증을 내서 속이 시원해지면 짜증을 내도 돼. 엄마한테 짜증을 내도 돼. 그런데 너가 그렇게 짜증을 낸다고 그 일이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너 기분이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뭐하러 이렇게 너 에너지를 다 소진해가면서 짜증을 내. 그렇게 짜증내면 기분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 더 나빠지잖아. 너 기분도 안 좋아지고 엄마 듣는 엄마도 힘들고 기분이 안 좋아져. 그런 일을 왜 이렇게 오랫도록 해. 조금만 하고 끝내면 좋겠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laughs> 그러면 딸도 이제 수긍을 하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된다고 막 또 이렇게 하는데, 그러다 이제 짜증을 멈춰요. <laughs> 그런 것처럼 아무런 득이 안 되더라고요. 제, 저도 막 화를 나, 어떤 일에 대해서 속상하고 화가 나요. 그런데 그러면 화를 내면 낼수록 더 <laughs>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화가 나려고 하면 뭐 그거를 미리 방지하면 좋지만 멈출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조금 화를 내다가 멈칫하고 멈춰요. 내가 이럴 필요가 없지. 내가 그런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그게 변화되는 것도 아닌데 내가 이럴 필요가 없지 하고 화를 멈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생각, 그런 생활할 때 시시때때로 이런 감정들이 막 들어왔다 나갔다 하잖아요. 뭐 어떤 때는 다른 사람 때문에 화가 나서 기분이 나쁘다 그럴 때도 있고, 뭐가 마음대로 안 돼서 막 화가 날 때도 있고, 근데 어떻게 통제를 못 하겠다고 막 그럴 때도 있고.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런 것들이, 감정들이 내 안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바깥에서 일어나서 그 일 때문에 내가 화났다고 하지만 솔직히 잘 들여다보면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기 때문에 화나는 것도 있고, 내가 듣기 싫은 소리를 들어서 내 감정이 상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화가 나는 경우도 있고, 내 안에서 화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안 좋은 감정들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그거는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감정도 선택할 수 있고 행복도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불행한 감정을 선택하느냐, 좋은 감정을, 행복한 감정을 선택하느냐, 그거는 내 자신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행복이라는 것이 그런 감정들의 상태잖아요. 즐거운 기분, 행복한 기분, 좋은 느낌, 그런 것들이 행복이잖아요. 그리고 불행한 그런 감정들이 슬픔, 외로움, 뭐 화, 분노, 그리고 또 뭐가 있죠? <laughs> 많죠. <laughs> 그런 안 좋은 감정들, 그런 것들을 선택하느냐, 그거는 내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선택들을 하는 것이 음, 처음부터 난 이제부터 좋은 감정만 선택할 거야 그런다고 딱 지금부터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도 어느 정도의 훈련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뭐, 뭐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그렇게 계속 그러한 감정들을 품고 있었는데 그것을 이제 좋은 감정만 생각할 거야, 행복한 감정만 생각할 거야, 좋은 생각만 할 거야 한다고 해서 그게 다 없어지고 그렇게 딱 좋은 생각만, 행복한 생각만 떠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선택만 할 수 있는, 그러한 생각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 그것도 훈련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운전에, 운전 교습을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운전을 배울 때 처음에 다 설명을 듣고 키를 꽂고 그 다음에 시동을 걸고 뭐 엑셀레이터 있고 브레이크 그런 거를 다 다룰 줄 알고, 또 출발을 하면 앞만 보고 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옆에도 보고 뒤 후면도 백미러도 보면서 참고를 하고 그러면서 운전을 해야 하잖아요. 그래야지 안전하게 갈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그러한 연습, 단련들이 필요한 거죠. 처음엔 서툴고 가다서고 가다서고 하지만 그게 뭐 일 년이 되고 몇 달이 되고 일 년이 되면 능숙하게 이제 천천히 느긋하게 끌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 뭐 몇 년 또 지나면 정말 베테랑이 되고 <laughs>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단련들, 그런 시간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내 내면을 들여다보고 그런 감정을 조절하고 그런 좋은 선택을 행복한 쪽으로, 좋은 감정 쪽으로 선택을 해서 내 생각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생활하시면서 내 내면에 일어난 생각들, 감정들을 한번 들여다보고 그 감정을 한번 컨트롤해보는 그런 연습을 해가면서 내 삶을 행복하게 이끌어가는 시간들이, 시간들을, 그런 시간들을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